그런데 요즘 애터미는요, 그렇게 빡빡 기고 막 거절 많이 당할 것도 없어요. 왜? 싸고 좋다고 소문이 나가지고 말만 하면 웬만하면들 다 써줘. 옛날에 우리 초창기에는 애터미 뭐 듣도 보도 못한 거 어디서 가져와가지고 이러냐고, 그리고 뭐 이딴 짓을 하냐고 말이야, 다단계. 지금은 애터미 한다고 그러면은 그래도 성공자도 있고 막 보여줄 게 있잖아요. 정말 초창기에는요, 몇십 명밖에 안 모이고 몇백 명밖에 안 모이던 그 시절에는요, 정말 데려와도 사람들이 뻣뻣해가지고 어이구 나를 이런 데 왜 데려왔냐 그러면서 어이구 인간아, 그런 표정들. 그런데 지금은 그래도 우리가 좋은 호텔 강당에 막 몇천 명씩 모여있다 보니까 오면서 우와 여기 뭐가 있을 것 같네, 들어보지도 않고 그런 느낌으로 오지 않냐 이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일하기가 엄청 쉬운 거예요. 뭐가 힘들다고? 가난보다 더 힘들어요? 뭐 자기는 체질에 안 맞다고? 세일즈가 체질에 안 맞다고? 사업이 체질에 안 맞다고? 그럼 가난은 체질에 맞아요? 어이구. 그런데 여러분들이 정말 내 가족의 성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요, 또 주변에 성공을 시켜줘야 되는 젊은이들, 노인네들이 점점 점점 많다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대적 사명감을 가지고 또 내가 반드시 성공해야 된다는 그 마음을 가지고, 사랑하는 사람들 때문이라도 나는 성공해야 된다는 그 마음을 가지고 모두 성공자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